성령은 우리를 유익하게 위해 오셨다. 성령의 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다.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12장 6절 7절. 그렇다면 성령의 임하심을 따라 살기 위해서 해야 될 과정은 무엇인가? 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13절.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는 것이다.
성령의 역사는 구하는 자에게 부어지는 것임을 알 수 있게 된다. 그뿐 아니라 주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당부를 하셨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4장 49절. 그 능력이 무엇인가? 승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1장 4절 5절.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이 임하시는 것도 말씀하셨다. 사도행전 1장 8절. 그 말씀을 따라 제자들과 모인 사람들은 기도를 하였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사도행전 1장 14절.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께서 임하셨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2장 3절 4절. 그리고 사도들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담대히 말씀을 전하였다. 그 말씀 속에는 성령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과정도 설명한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사도행전 2장 38절. 성령께서 임하신 증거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가? 가장 중요하고 대표적인 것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 사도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담대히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들은 성령께서 예수의 영이심을 알았다. 사도행전 16장 7절.
그렇게 그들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나아갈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심을 고백하였다. 마가복음 16장 20절과 사도행전 3장 6절. 성령께서는 우리를 도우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특히 기도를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8장 26절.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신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2장 12절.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넘어야 할 육체의 욕심을 성령의 인도를 따를 때 이길 수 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 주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를 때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를 받을 것이며 또한 장래의 일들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위대한 기독교의 역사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주 예수를 고백하는 신앙 속에서 꽃피우게 됨을 발견하게 된다. 성령께서 주 예수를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진정한 유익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신다.